집 밖에 나가고 싶어. 네, 일단 제가 자가격리하면서 무엇을 했나 좀 돌이켜서 생각해 봤는데, 첫 번째로 운동을 하면서 넷플릭스와 유튜브도 보면서, 그리고 편집과 과제, 그리고 수업하면서도 발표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공모전 제출과 공모전 관련된 면접도 보았네요. 커피 수혈 많이 했었고 인스타 업로드 자주 안 하는데 이번 자가격리 할 때 인스타 업로드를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람들한테 선물도 받고 자가격리 지원품 언박싱도 했던 것 같습니다. 집안일도 많이 했어요. 청소랑 설거지, 어, 빨래 이런 식으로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쇼핑도 했는데 아직 제 집에 도착하지 않았지만 이제 컴퓨터에 달만한 캠코더랑 이제 책 같은 거 하나 샀습니다. 어, 자가격리하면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많이 지났고요. 오늘 일요일이고 내일 보건소 재검사하고 화요일에 자, 음성이 나온다면 자가격리 해지가 될 것입니다. 어, 자가격리 단점은 일단 제 집을 아까 봤듯이 제가 유일하게 볼 수 있는 빛입니다. 떨어질까봐 쫄았네. 여튼 이런 식으로 최대의 빛을 보고 있습니다. 제 집이 진짜 빛이 잘 안 드는 곳이라 조금 우울합니다. 햇빛을 많이 보고 싶고 외로워요. 혼자 있다 보니까 외롭기도 하고 식욕이 좀 떨어진 것 같은데 뭐가 떨어졌냐면 먹고 싶은 게 조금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아, 왜 먹지? 귀찮다. 그러다가 이제 머니게임에서 초밥자님의 초밥 먹방을 보고 아, 이거 맛있겠다 해서 초밥 먹었습니다. 아까처럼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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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나가고 싶습니다. 그리고 바깥 바람 좀 많이 쐬고 싶고, 그러면 안 밀다 보니까 피폐해진다? 장점은 지인들의 관심이 엄청 많아져요. 제가 혼자 자취방에 있는데 혼-, 자가격리까지 하니까 혼자만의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서 좀 저의 잘못과 뭐 저의 잘, 잘한 거 이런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가격리 지원품과 자가격리 지원금 이게 나오는 게 좋은 것 같고, 자가격리지만 쉬는 시간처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은 저처럼 이렇게 자가격리 최대한 안 했으면 좋겠고요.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자가격리 브이로그 영상은 여기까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제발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쟁어 초밥.